안녕하세요, 공감독입니다. 20년간 일반인들을 모델로 만들어 왔습니다. 모델 지망생들 중에서는 너무 마른 몸매도 있고, 그리고 또 살찌고 뚱뚱한 몸매도 있죠. 자, 너무 마른 몸매에서 멋진 몸으로 만든 경우도 많고, 반대로 비만인 몸에서 다이어트와 운동을 시켜서 모델 몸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 20년간의 노하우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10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건강에 좋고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자, 보통 블루베리에는 칼로리가 100g당 50kcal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블루베리 속의 성분이 지방 분해를 돕기 때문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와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사람이 살이 찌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칼로리 과잉 그리고 운동 부족이 가장 큰 이유죠. 근데 사람 몸속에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도 살이 찌게 됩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혈액순환에도 좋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데도 좋아서 다이어트 효과도 만점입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는 시력을 좋게 하는 성분도 있죠. 자, 복부 지방을 줄이는데 그리고 뱃살을 빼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는 블루베리, 그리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아름답게 가꾸어주는 미용 효과도 있고요. 슈퍼푸드 블루베리는 하루에 10알에서 20알 정도로 일주일에 3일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몽. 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몽이나 자몽 주스를 자주 마신 여성의 몸무게는 평균 4.5kg 정도 몸무게가 줄었다고 합니다. 자몽의 나린진 성분은 체내에 불필요한 지방을 연소하고 식이섬유 섭취는 물론 이뇨작용을 도와 변비를 막고 붓기를 빼줘 자연스럽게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자몽 한 개에는 하루 섭취 권장량이 넘는 비타민C가 들어있기 때문에 면역체계를 바로잡아주고요. 감기 예방과 그리고 일련의 면역 저하 증상 관리에 굉장히 좋고요. 항산화 물질인 레티놀이 가득한 자몽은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고 주름을 개선합니다. 또한 숙취 및 피로 회복, 콜레스테롤 또 수치를 낮춰서 혈관 질환을 또 개선시킬 수 있고요. 하지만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저급한 자몽 주스를 많이 마시고 아, 나 자몽 많이 먹었다 라고 착각을 해서는 안 되겠죠. 자, 세 번째 음식은 딸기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이 베리류는 암과 심장병과 같은 만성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준다는 결과가 많이 나와 있죠. 그만큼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과일입니다. 자, 딸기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고요. 비타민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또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딸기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또 심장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에도 좋고 신경통, 류머티즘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붉은색을 나타내는 색소 안토시아닌이 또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산화 작용에도 좋고요. 하지만 딸기를 먹을 때는 농약이 많기 때문에 친환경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꼭 8시간 정도 물에 담구어 놓아서 농약 성분을 줄여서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음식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포만감이 높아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사과 껍질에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피부 노화 예방에 좋고 각종 미네랄 및 비타민 성분이 풍부합니다. 자, 그리고 사과는 맑고 깨끗한 피부톤과 탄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사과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콜라겐을 합성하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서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하고요. 그래서 노화 방지, 기미, 주근깨, 주름 등을 예방합니다. 단 밥 한 끼 다 먹고 햄버거 먹고 그리고 또 사과 먹고 왜 나는 사과를 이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안 빠지냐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은 하지 말아야겠죠. 자, 다섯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시력 보호를 돕는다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 외에도 소화작용을 돕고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염증을 억제할 수 있도록 하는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생당근을 하루에 한 개 정도 일주일에 3일 꾸준히 먹으면 식이섬유 섭취 및 포만감 그리고 몸속의 당분을 줄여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자, 이때에도 당근은 생당근을 섭취하는 게 좋고요. 식용유를 듬뿍 두르고 볶아 먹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겠죠. 자, 여섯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자, 귤이나 레몬 같은 감귤류 과일은 마이너스 칼로리 음식 중에 대표적인 과일이라고 할 수 있죠. 항산화 물질과 수용성 비타민이 풍부하고 그리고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감귤류는 굳이 다이어트 때문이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먹는 재미가 맛이 있기 때문에 먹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자, 일곱 번째 음식은 상추입니다. 자, 상추 얘기가 나온 조금 의외시죠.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고기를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회식 자리도 많고 가족 식사할 때도 고기 반찬이 많죠. 그래서 좋은 팁이 있는데, 자, 이 수분으로 구성된 상추는 100g에 14kcal밖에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만약 다이어트 중 고기를 먹을 상황이 된다면 상추를 많이 추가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상추 하나에 고기 2개 이렇게 올리셨다면 다이어트 때는 상추 3개에 고기 반 개 혹은 1개 이렇게 올려서 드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상추는 혈당 조절과 면역력 증진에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불면증에 시달릴 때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 여덟 번째 음식은 마늘. 자, 감기를 예방해주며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마늘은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면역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꼭 마늘을 3알 정도 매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국산 육종 마늘이 아닌 이상 생마늘을 그냥 먹게 되면 위장에 안 좋을 수 있고요. 그래서 반 정도 구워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국산 마늘은 생으로 드셔도 속이 아리지 않고 맛이 좋습니다. 국산 만세. 자, 아홉 번째 음식은 연어예요. 연어는 고단백 식품에다가 오메가3와 6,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특히 연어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소화할 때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해주고, 그리고 필수 지방산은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을 하고 나서 연어를 섭취하게 되면 손상된 근섬유 회복과 근성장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기간 중 단백질 부족 현상을 이 연어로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째는 5분 명상입니다. 자, 마지막 10번째 음식은 5분 명상인데요. 다소 엉뚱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사람은 생각에 집중할 때 놀라운 힘이 발휘됩니다. 자, 보디빌더들이 근증가 웨이트 운동을 할 때 그 바벨을 들면서 근육의 힘이 집중되고 커지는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하라고 하는 얘기가 이 이유 때문입니다. 매일 자기 전 혹은 일어나서 5분간 꼭 그날 지켜야 할 음식과 운동에 대해 생각하고, 그리고 살이 빠진다는 명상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냅니다. 자, 이 5분 명상은 다이어트 운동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중요한 발표나 시합이 있을 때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감독이 추천하는 10가지 음식으로 건강하고 멋진 몸을 만들어 봅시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